네, 성북구도 2025년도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올해보다 799억 원 늘어난 1조 848억 원 규모인데요.
예산 가운데 가장 크게 증액한 부분은 복지 예산입니다. 경제난 속에 저소득층의 생활 안정이 무엇보다 시급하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보도에 박선화 기자입니다.
지난 20일 열린 제308회 성북구의회 정례회 제1차 본회의. 이승로 성북구청장이 시정 연설에 나섰습니다. 주요 내용은 2025년도 성북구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 집행부가 의회에 보고한 내년도 성북구 예산 규모는 1조 848억 원입니다. 금년 대비 799억 원 증액했습니다.
2025년도 우리 구의 예산안은 총 규모는 1조 848억 원으로 이중 일반회계가 1조 636억 원, 그리고 특별회계가 212억 원입니다. 이는 2024년도 본예산 대비해서 7.96%에 해당하는 799억 원을 증액 편성한 것으로서 일반회계는 686억 원 증가를 했고 특별회계는 114억 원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부서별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복지교육국 예산을 305억 원 증액했습니다. 집행부는 2025년도에도 꼼꼼한 복지 안전망을 이루겠다고 설명했습니다. AI를 활용한 취약계층 안부전화, 구석구석 발굴단 활동과 함께 현대식 노인복지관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 수요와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성북복지재단 설립도 계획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생계급여 등 기초생활보장사업 1,155억 원, 기초연금 1,980억 원, 장애인 활동지원급여 323억 원, 친환경 학교급식 지원 82억 원 등으로 금년 대비 305억 원이 증가한 6,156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성북구는 이 밖에도 주차장 건설 사업에 118억 원을, 생활 폐기물 처리 효율화를 위해 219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2025년도 성북구 예산안은 성북구 의회 각 상임위별 심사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친 뒤 다음 달 13일 예정된 제3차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